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어제 내란 특검이 윤석열 대통령 사형을 구형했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레거시 미디어들의 오피니언을 좀 살펴봤습니다. 예. 그래도 레거시 미디어 하게 되면 조선일보, 동아일보, 중앙일보, 한국일보 아니겠습니까? 조선일보는 백육 년이 됐어요. 동아일보도 마찬가지지요. 동아조선은 백육 년, 중앙일보 구십삼 년, 한국일보 칠십이 년 됐으니까요. 자, 백 년이 넘는 시, 저 신문이 조선과 동아인데 사설 제목이 똑같습니다. 조선일보 볼까요? 제가 아, 이걸 어, 논평, 촌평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조선일보, 윤석열 사형 구형, 나라가 부끄럽다. 동아일보입니다. 특검, 윤 사형 구형, 끝까지 반성은 없었다. 자, 조선일보는 부끄럽다. 동아일보는 반성이 없었다. 중앙일보도 사형 구형. 민주주의 훼손 다시 없어야 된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민주주의를 훼손시켰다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부끄럽다는 것이지요. 한국일보입니다. 헌정 파괴를 했답니다. 엄중한 단죄를 졌다는 겁니다. 엄중한 죄를 졌다는 겁니다. 공통사항이 뭡니까? 다 어, 부끄럽다, 반성이 없다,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이 반성해야 되겠습니까? 자, 여러분 보신 분도 알겠지만 윤석열 대통령은 사형을 내란 재판, 내란 특검이 사형을 구형했을 때 웃음을, 미소를 지었습니다. 순간 웃음을 짓지 않았습니까? 바로 여유 있는 태도를 보였다는 사실입니다. 얼마나 담대합니까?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래서 나는 윤석열 대통령에게 찬사와 경의를 보내는 바입니다. 자, 그런데요, 이 네 군데 레거시 미디어의 그 오피니언을 보게 되면, 음, 그래도 대기자들이 이제 사설을 썼, 썼을 거 아니겠습니까? 참 부끄럽네요. 음, 과연 이게 언론인인가? 여러분, 입법, 사법, 행정 다 권력기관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입법, 사법, 행정의 권력기관을 비판하는 게 어딥니까? 감시하는 게 어딥니까? 언론 아닙니까? 그런데 언론의 사명을 다 못하고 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공통상을 보니까요, 윤석열 대통령 구형, 나라가 부끄럽다, 반성이 없다 하지만 공통상이 있어요. 내란 특검이 그 사형을 구형하면서 구형한 이유를 나열했는데 그 내용을 그대로 그냥 어, 옮겨 적었다는 겁니다. 에? 비판할 여지도 없고 말이지요. 에? 이게 레, 레거시 미디어들입니다. 그리고 레거시 미디어들은 저 같은 사람을 부정선거 음모론자라고 하잖아요. 음? 사실은 뭐 언론들이 말이죠. 이런 권력을 감시하고 비판하고 해야 되는데 사람을 죽였다 살렸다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완전히 윤석열 대통령을 그냥 어? 감옥에서 그냥 못 나오게 그냥 이렇게 언론이 만든 거 아니겠습니까? 응? 내란 딱지를 붙인 거 아니냐고요. 어? 그리고 내란 특검은 사형 쇼를 벌린 겁니다. 에? 정파적인 광기를 벌인 겁니다. 자, 대표적으로요. 그래도 백육 년이 된 조선일보가 천구백이십 년 삼월 오일 날 창간했는데 백육 년이 된 조선일보 오피니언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면서 촌평을 해드리겠습니다. 조은석 내란 특검팀이 십삼 일 내란 우두머리 혐의로 기소된 윤석열 전 대통령에게 법정 최고형인 사형을 구형했다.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죠. 그리고 예상했어요. 음. 특검팀은 비상계엄은 반국가 세력에 의한 중대한 헌법 파괴 사건이다. 에? 아니, 윤석열 대통령이 반국가 세력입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헌법을 파괴했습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죠. 지금 특검이 이야기한 걸 그대로 지금 글을 쓰고 있어요. 어? 사법부와 입법부를 장악해 장기간 집권할 목적이었다고. 아니, 윤석열 대통령 최고 통수권자가 사법부와 입법부를 장악해가지고 장기간 집권할 목적이었다고요? 아마 대통령 임기 오 년 동안 중에 이 년 육 개월 하면서 지쳤을 겁니다. 에? 그 당시 거대 야당 민주당한테 그냥 발목 잡혀서 지켰, 지쳤을 거예요. 그냥 계속 탄핵을 남발하지요. 입법을 폭주하지요. 에? 자, 윤 전 대통령 측은 계엄 선포는 대통령 정치 행위이기 때문에 사법심사의 대상이 아니라고 주장했다. 당연한 얘기죠. 윤석열 대통령이 당연하게 주장하는 겁니다. 에? 전직 대통령에게 사형이 구형된 것은 내란 우두머리 혐의로 기소되었던 전두환 대통령 전 대통령 이후 삼십 년 만이다. 여러분, 그 당시 대, 윤, 전두환 대통령 계엄하고 지금은 달라요. 비상계엄이 아니라 비상계몽을 한 것이지요. 음? 권위주의 시절 유산으로만 여겨졌던 계엄 사태가 느닷없이 선포되고 그로 인한 대통령 파면으로 많은 국민이 충격을 받았고 국격이 추락했다. 그러나 윤 전 대통령은 사형이 구형된 지금까지도 국민에게 진심 어린 사과나 사죄를 한 적이 없다. 부끄럽고 참담한 일이다. 아니, 윤석열 대통령이 잘못했어야 사죄를 하고 국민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할 거 아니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무슨 죄를 졌습니까? 비상계엄한 게 죄입니까? 국헌문란이 아닌데 내란죄가 성립되지 않습니다. 국민 여러분. 법을 제대로 알아야 되지. 에?
내, 언론에서 내란 딱지 붙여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예요. 에? 근본적인 원인은 부정선거란 얘기입니다. 부정선거. 사형 구형을 계기로 대결과 대립만 하는 우리 정치도 이를 경고로 받아들이고 자성해야 된다. 계엄 이후 일 년이 지났지만 정치권은 달라진 것이 크게 없다. 국민의힘은 계엄에 대한 공식 사과를 하기까지 일 년이 넘는 시간이 걸렸다. 네? 국민의힘 사과할 필요가 없지요. 장동혁 대표가 계엄에 대한 공식 사과는 했어요. 어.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하고 절연하는 건 얘기 안 했습니다. 오히려 윤석열 대통령을 옹호하지 않았습니까? 음. 자, 국민의힘은 계엄 이후에도 부정선거 음모론이나 극단적 정치 세력에 휘둘리거나 그들을 정치적으로 이용했다. 장동혁 대표가 뒤늦게 사과했지만 아직도 당원 게시판 문제 같은 당내 갈등 요소를 해결하지 못하고 있다. 아니 지금 저 어, 한동훈이가 그 게시판 한 거 제명 처리하지 않았습니까? 음, 어제 제명 처리했지요. 국민의힘은 과거와 다른, 단절하지 못하고 윤어게인 세력이나 이와 연관된 인사들을 요직에 기용하며 정반대로 가고 있다. 계엄 사태로 정권을 잡게 된 민주당은 민주주의 회복을 공언했다. 그러나 여당이 된 지금도 삼십 명 넘게 탄핵하고 입법 폭주를 하던 야당 때와 크게 달라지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입법 폭주하고 있어요. 탄핵을 남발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조은석이한테 힘을 좀 과시하지 않았습니까? 에? 사형 집행하라고 압력 넣지 않았어요? 정청래. 검찰을 해체하지 않았습니까? 검찰청법을 폐지시켰잖아요. 그리고 이헌적으로 내란 재판, 재판부법을 만들고 말이죠. 어? 대법관을 증언하고 말이야. 법 왜곡죄 판사와 검사, 어? 판결 잘못하면 어? 처벌하겠다고 하고 법원 행정처 폐지를 추진하고 있고 말이죠. 최근에는 집권당 원내대표 일탈행위 공천 뒷거래 문제가 터졌습니다. 에? 김병기가 공천 거래하지 않았어요? 응? 이자 제명시켜야 되고 국회의원 에? 옷 벗게 해야 됩니다. 응? 김병기 공천거래 탄핵해야 돼요. 계엄과 전직 대통령에 대한 같은 국가적 불운을 반복하지 않으려면 정치가 이번 일을 반면교사로 삼아야 한다. 그러나 미래로 가야 할 정치는 계엄 이전부터 한 발짝도 앞으로 나가지 못하고 있다. 윤 전 대통령에 대한 사형 구형이 더욱 참담한 이유도 이 때문이다. 동아일보는 이렇게 해서 끝까지 반성이 없었다는 겁니다. 반성을 안 했다는 거야. 음?
심지어 국방부 저 김용현 전 장관에게는 말이죠. 어? 무기징역, 그리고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 민간인 아닙니까? 민간인에게 무기징, 아, 저 삼십 년 구형하지 않았습니까? 응? 하, 동아일보도 마찬가지입니다. 중형 구형을 때리면서 윤석열 대통령이 헌정 질서를 무너뜨렸답니다. 사법적 단죄인 동시에 민주주의를 훼손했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이 특검이 한 이야기를 그대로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말이죠. 어? 예. 전두환 노태우 세력보다 엄정하게 단죄해 비극적 역사를 반복하지 않도록 해야 된다. 예? 그리고 뭐 윤석열 대통령이 말이죠. 장기 집권을 위해서 국가 권력을 재편하기 위해서 범행했다. 예? 반국가 세력 헌법을 파괴했다. 누가 헌법을 파괴하고 있습니까? 누가 입법을 구태타하고 있습니까? 지금 징역 가야 될 사람이 말이죠. 징역 안 가고 대통령 놀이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에? 입법 구테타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음? 그러고 엄정히 단죄해야 된다고요? 에? 국민들에게 에? 용서받은 마음이 전혀 없다고? 그러면서 동서고금으로 막론하고 공동체 존립을 해치는 범죄라고 했고요. 그리고 국제사회에 심각한 훼손을 시켰다. 그러면서 엄정 단죄하기 하는 거. 바로 사형을 구형을 내린 것은 앞으로 이런 대한민국의 재발 방지를 위해서 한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특검에서 하고 있는데 대부분 언론들이 특검에서 한 이야기를 그대로 받아써서 기사화 시키고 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음? 여러분, 프랑스의 철학자 몽테스키외는 삼권 분립의 창시자 아닙니까? 지금 대한민국의 삼권 분립이 훼손되고 있고 자유민주주의와 법치주의가 에? 뭉거지고 있어요. 뭉개지고 있어요. 부정선거로 국민들의 참정권이 박탈당하고 있고 일당 지배체제가 되고 있다는 것을 국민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알아야 된다고. 음? 자, 그러나 여러분, 법원의 판단은 다음 달 이월 십구일 날 판결을 하는데 나는 지귀연 재판장이 헌법과 법률에 양심적으로 판단한다면 공소 기각을 하거나 무죄를 선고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날 검찰에서 내란 특검팀이 윤석열 대통령 사형을 선고하자 지귀연 부장판사의 모습은 아주 입술을 굳게 다물고 있는 그런 표정을 보면서 저건 아닌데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제 판결문 작성을 해서 이월 십구일 날 일 심 재판이 나올 텐데 반드시 무죄가 선고되어야 한다고 강력하게 외치는 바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보셨죠? 윤석열 대통령의 그런 담대함, 여유 있는 모습, 아니 사형을 때렸는데 웃음을 짓습니까? 기가 차지 않습니까? 방청객들도 환호가 터졌어요. 기가 막힌 거 아니겠습니까? 이미 저도 예견했다는 겁니다. 형법에 내란죄가 성립이 된다면 사형 아니면 무기징역입니다. 그래서 이자들은 분명히 사형이나 무기징역을 때릴 거다. 그대로 나왔잖아요, 답이. 그러나 이자들은 반드시 에, 훗날 에, 죄를 천벌을 받을 겁니다. 깜빵에 가야 됩니다. 이들을 특검을, 특검팀을 다시 특검을 해야 될 거라고 봅니다. 영원한 권력이 없습니다. 권력, 권력은 오래 못 갑니다. 그리고 거짓은 진실을 이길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탐욕은 지혜로운, 지혜로운 사람을 어리석게 만들고 뇌물은 지혜로운 사람을 병들게 한다는 이야기가 있지요. 반드시 처벌을 받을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에게 그런 사형 구형에도 담대함을 보여주시고 여유를 보여주시고 웃음을 짓고 방청객들을 주시하면서 그리고 최후 변론을 마쳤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에게 찬사와 경의를 보냅니다. 지금은 영어의 몸이 됐지만 머지않아 윤석열 대통령은 대한민국의 영원히 빛나는 영웅으로 남을 거라고 기대해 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